고아 출신 주제에 우리 아들 잡아먹고 우리 집안 망신만 시키더니 당장 이 길에서 나가!
어머니 죄송해요. 잘못했습니다. 용서해주세요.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 가을 저녁이었습니다. 서울 강남의 한 고급 주택가, 그곳에서 한 여자가 젖은 옷을 입은 채 현관문 앞에 무릎을 꿇고 있었죠. 그녀의 이름은 이수진, 스물여덟 살입니다.
어머님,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제가 정말 잘할게요.
수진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 앞에 서 있는 시어머니 최명희의 표정은 차갑기만 했어요. 명품 한복을 입은 최명희는 팔짱을 낀 채 며느리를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기회? 내가 삼 년 동안 몇 번의 기회를 줬는데 고아 출신 주제에 우리 아들 잡아먹고 우리 집안 망신만 시키더니 당장 이 집에서 나가!
최명희는 수진의 짐을 모두 현관 밖으로 내던졌습니다. 옷가지들이 빗물에 젖어갔어요. 그 뒤로 수진의 남편 박민준이 고개를 숙인 채 서 있었습니다. 서른 살의 박민준은 어머니 뒤에 숨어 아내를 바라보지도 못했죠.
민준아, 당신은, 당신은 아무 말도 없는 거야?
수진이 울먹이며 남편을 불렀습니다. 박민준은 잠시 망설이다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수진아, 미안해. 어머니가, 어머니 말씀이 맞아. 우리, 이게 서로에게 더 좋을 거야.
뭘 망설여? 이 여자 하나 때문에 우리 집안이 얼마나 고생했는데.
최명희가 소리쳤습니다. 그리고는 수진의 팔을 잡아 대문 밖으로 밀어냈어요. 쿵 하는 소리와 함께 대문이 닫혔습니다. 수진은 빗속에 홀로 남겨졌죠. 그녀는 천천히 일어나 젖은 짐을 주었습니다. 눈물인지 빗물인지 모를 것들이 그녀의 뺨을 타고 흘러내렸어요. 수진은 고아원에서 자랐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대학을 졸업했고 작은 회사에서 일하다가 박민준을 만났죠. 그는 다정했고 수진에게 가족이 생길 거라는 희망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결혼 후 시어머니 최명희는 하루도 쉬지 않고 수진을 괴롭혔어요. 고아 출신이라는 이유로, 집안 배경이 없다는 이유로 시집살이는 지옥 같았습니다. 이제 수진에게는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갈 곳도 기댈 곳도 없었죠. 그녀는 무거운 발걸음으로 어둠 속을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사흘이 지났습니다. 수진은 거리를 헤매며 지하철역 벤치에서 잠을 청했어요. 마지막 남은 돈으로 편의점 김밥 하나를 사 먹었지만 배는 여전히 고팠습니다.
몸은 점점 쇠약해지고 있었죠. 넷째 날 오후 수진은 비틀거리며 강남대로를 걷고 있었습니다. 시야가 흐려지고 다리에 힘이 풀렸어요. 그때 앞에서 걸어오던 누군가와 부딪혔습니다. 쿵 하는 소리와 함께 수진은 그대로 쓰러질 뻔했죠.
아가씨, 괜찮습니까?
중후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고급 양복을 입은 육십 대 중반의 신사가 수진을 붙잡아 주었어요. 그는 강태수, 강산그룹의 회장이었습니다. 비서 두 명이 뒤따르고 있었죠.
죄송 합니다.
수진이 힘없이 말했습니다. 강태수는 수진을 부축하려다가 그녀의 얼굴을 제대로 보게 되었어요. 순간 그의 눈이 커졌습니다. 손이 떨리기 시작했죠.
당신, 혹시 목에 작은 점이 있습니까?
강태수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수진은 고개를 들었어요. 그녀의 목 왼쪽에는 작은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강태수는 그 점을 보자마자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수진아, 수진이구나. 아빠가 왔다. 아빠가 늦었구나.
그는 수진을 끌어안았습니다. 수진은 무슨 일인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의 품에서 편안함을 느꼈습니다. 마치 어린 시절 어렴풋이 기억나는 따뜻함 같았죠.
저는 고아인데요.
수진이 힘없이 말했습니다. 그 순간 그녀의 의식이 끊어졌어요. 강태수는 급히 비서에게 지시했습니다.
당장 차를 가져와. 서울대병원으로 연락해. 최고의 의료진을 대기시켜.
비서들이 재빨리 움직였습니다. 강태수는 수진을 조심스럽게 안아 올렸어요. 이십오 년을 찾아 헤맨 딸, 그가 평생 그리워하던 딸이 마침내 그의 품에 돌아온 것입니다. 검은색 벤츠가 도착했고 강태수는 수진을 안은 채 차에 올랐습니다. 차는 곧바로 병원으로 향했죠. 강태수는 수진의 손을 꽉 쥐고 있었습니다. 놓칠까봐, 다시 잃을까봐 두려웠던 거예요.
이번엔 절대 놓지 않을 거야. 아빠가 지켜줄게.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이십오 년 전 교통사고로 아내를 잃고 딸마저 잃었던 그 악몽 같은 날. 범인들은 붙잡혔지만 딸의 행방은 묘연했습니다. 강태수는 그 후 모든 재산을 쏟아부어 딸을 찾았지만 어떤 흔적도 찾을 수 없었죠. 그런데 오늘 운명처럼 다시 만난 것입니다. 수진이 눈을 떴을 때 주변은 새하였습니다.
천장도 침대 시트도 커튼도 모두 하얀색이었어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서울대병원 브이아이피 병동이었죠. 침대 옆에는 강태수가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수진의 손을 꽉 잡은 채 잠들어 있었어요. 수염이 자라고 눈가에 다크서클이 진하게 깔린 모습이 무척 지쳐 보였습니다. 수진이 손을 움직이자 강태수가 화들짝 깨어났습니다. 그는 수진의 얼굴을 보자 눈물을 글썽였어요.
수진아, 정말 깨어났구나. 의사 선생님, 간호사님.
강태수가 호출 버튼을 눌렀습니다. 곧 의료진이 들어와 수진의 상태를 확인했어요. 탈수와 영양실조였지만 큰 문제는 없다는 진단이었습니다. 의료진이 나간 후 방에는 둘만 남았죠.
저기, 저를 아빠라고 부르셨는데.
수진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강태수는 수진의 손을 다시 잡았어요.
수진아, 너는 내 딸이야. 이십오 년 전에 잃어버린 내 딸.
강태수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이십오 년 전 가을, 아내 윤미숙과 세 살배기 딸 수진을 데리고 드라이브를 가던 날, 갑자기 나타난 트럭이 그들의 차를 들이받았습니다. 강태수는 출장 중이었고 아내는 그 자리에서 세상을 떠났죠. 하지만 딸 수진은 사라졌습니다.
나중에 밝혀진 건 사고가 계획된 것이었다는 거야. 당신의 사업을 노리던 경쟁자들이 꾸민 일이었지. 범인들은 붙잡혔지만 너를 어디로 보냈는지는 끝내 말하지 않았어.
강태수는 울먹였습니다. 수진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정말 고아인데요. 기억도 없고.
당연하지. 너는 그때 세 살이었으니까. 하지만 증거가 있어.
강태수는 가방에서 서류를 꺼냈습니다. 디엔에이 검사 결과였어요. 강태수가 수진이 쓰러진 날 응급실에서 몰래 채취한 샘플로 검사를 의뢰한 것입니다. 결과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일치, 친자 관계가 확실했죠.
그리고 이것 봐. 내 목의 점. 내 엄마도 똑같은 자리에 같은 점이 있었어. 유전이야.
강태수가 오래된 사진을 꺼냈습니다. 젊은 여자가 아기를 안고 웃고 있는 사진이었어요. 여자의 목에는 수진과 똑같은 위치에 점이 있었습니다. 수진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죠.
엄마.
수진아, 미안하다. 아빠가 너를 지켜주지 못해서. 하지만 이제는 달라. 내가 당한 모든 것 아빠가 갚아주마.
석 달이 흘렀습니다. 수진은 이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강산그룹 본사 회장실, 넓은 창문으로 서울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이곳에서 수진은 서류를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초라한 며느리가 아니었죠. 최고급 샤넬 정장을 입고 전문 스타일리스트가 손질한 머리, 세련된 메이크업. 하지만 가장 큰 변화는 그녀의 눈빛이었습니다. 자신감과 결단력이 담긴 눈빛이었어요. 지난 석 달간 수진은 아버지 강태수의 전폭적인 지원 아래 집중 교육을 받았습니다. 경영학 특강, 비즈니스 영어, 경제 동향 분석, 심지어 승마와 골프까지 재벌가 상속녀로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배웠죠. 원래 똑똑했던 수진은 놀라운 속도로 흡수했습니다.
수진 이사님, 회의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비서 김 과장이 들어와 말했습니다. 수진은 고개를 끄덕이고 서류를 정리했어요. 오늘은 중요한 날이었습니다. 강산그룹이 새로운 부동산 개발 프로젝트 입찰에 참여하는 날이었죠. 회의실로 가는 복도에서 수진은 아버지 강태수를 만났습니다. 강태수는 딸의 모습을 보며 흐뭇하게 미소 지었어요.
수진아, 긴장되니?
아니요, 아버지. 전 준비됐어요.
수진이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강태수는 딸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죠.
그래, 내가 원하는 대로 해라. 아빠가 옆에서 지켜보고 있마.
둘은 함께 회의실로 들어갔습니다. 임원들이 모두 일어나 인사를 했어요. 수진은 당당하게 자리에 앉았습니다. 회의가 시작되었죠.
오늘 우리가 입찰할 프로젝트는 강남 재개발 사업입니다. 경쟁사들의 동향을 보고해 주시죠.
상무가 자료를 펼쳤습니다. 여러 회사들의 이름이 나열되어 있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수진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한강건설, 그것은 전 남편 박민준의 회사였죠.
한강건설, 이 회사는 어떤가요?
수진이 조용히 물었습니다. 상무가 대답했어요.
중소기업입니다만 이번 프로젝트에 사활을 걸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최근 경영 상태가 좋지 않아서 이번 프로젝트가 성사되지 않으면 부도 위기라는 소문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수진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차갑고도 날카로운 미소였죠. 강태수는 딸의 표정을 읽었습니다.
수진아, 네가 결정해라. 아빠는 내 뜻을 따르마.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럼 이번 입찰에 우리가 가진 모든 역량을 쏟아붓겠습니다. 반드시 따내야 할 프로젝트니까요.
수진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회의실의 분위기가 긴장감으로 가득 찼어요. 임원들은 이사님의 강한 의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일주일 후 입찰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강남 재개발 사업의 우선 협상 대상자는 강산그룹으로 결정되었어요. 한강건설은 탈락했습니다. 그날 오후 강산그룹 회장실에는 긴급 면담 요청이 들어왔죠.
회장님, 한강건설 대표 박민준 씨가 면담을 요청했습니다.
김 과장이 보고했습니다. 수진은 서류를 보던 손을 멈췄어요. 그녀의 입가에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들어오라고 하세요.
수진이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잠시 후 문이 열리고 박민준이 들어왔어요. 그는 초췌해 보였습니다. 며칠 동안 제대로 자지 못한 듯 눈가가 푹 꺼져 있었죠. 박민준은 방에 들어서다가 수진을 보고 멈칫했습니다. 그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어요.
수! 수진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어떻게 된 일이냐고요? 저도 궁금하네요, 박 대표님. 한강건설이 입찰에서 탈락한 게 어떻게 된 일이냐는 거죠?
수진은 냉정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녀는 박민준을 쳐다보지도 않고 서류를 넘기고 있었어요. 박민준은 다급하게 다가왔습니다.
수진아, 아니 강 이사님, 우리 회사는 이 프로젝트가 꼭 필요해요. 이게 아니면 회사가 무너져요. 제발 한 번만 도와주세요.
한 번만 도와달라고요?
수진이 고개를 들어 박민준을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얼음장처럼 차가웠어요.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인데요. 제가 당신 집 대문 앞에서 무릎 꿇고 했던 말이잖아요. 한 번만 기회를 달라고, 제발 쫓아내지 말라고. 기억나시나요, 박 대표님?
박민준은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는 고개를 떨구고 주먹을 쥐었어요.
미안해, 수진아. 정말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그때 내가 너를 지켜줬어야 했는데.
미안하다고요? 미안하면 다 되나요? 당신은 저를 사랑한다고 했어요. 평생 지켜주겠다고 했죠. 그런데 당신 어머니가 저를 쫓아낼 때 당신은 뒤에 숨어서 고개만 숙이고 있었잖아요.
수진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감정을 억눌렀어요.
박민준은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미안해. 나 때문에 내가 고생했다는 거 알아. 제발 우리 회사만이라도 살려줘. 직원들이 수십 명이나 돼. 그 사람들은 죄가 없잖아.
수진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어요.
좋아요. 도와드리죠. 대신 조건이 있어요. 한강건설을 강산그룹에 매각하세요. 그럼 직원들은 모두 살릴 수 있어요.
뭐?
인수 조건은 간단합니다. 당신은 일개 대리로 강등되고 당신 어머니 최명희 씨는 보유한 모든 지분을 포기하는 거예요. 이틀 안에 결정하세요.
수진이 서류를 박민준에게 내밀었습니다. 이틀 후 박민준은 인수계약서에 서명했습니다. 한강건설은 강산그룹의 자회사가 되었어요. 그리고 한 달 뒤 수진은 특별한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강남의 한 특급 호텔 대연회장이었어요. 수진은 희망나눔 자선의 밤이라는 이름으로 고아원 후원 행사를 기획했습니다. 서울의 내로라 하는 재벌가와 유명 인사들이 초대받았죠. 물론 박민준의 어머니 최명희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연회장은 화려했습니다. 샹들리에가 빛나고 클래식 음악이 흘러나왔어요. 턱시도와 이브닝 드레스를 입은 사람들이 샴페인을 들고 담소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최명희가 친구와 함께 입장했습니다. 그녀는 명품 한복을 입고 있었지만 얼굴에는 근심이 가득했어요. 아들의 회사가 넘어간 후 집안 사정이 급격히 나빠졌기 때문이었죠.
저 사람이 강산그룹 상속녀래. 잃어버렸던 딸을 찾았다면서?
친구가 속삭였습니다. 최명희는 무대 위를 바라봤어요. 그곳에서 우아한 드레스를 입은 젊은 여성이 마이크를 잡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강산그룹 이사 이수진입니다.
수진의 목소리가 연회장에 울려 퍼졌습니다. 최명희는 그 목소리를 듣는 순간 온몸이 굳었어요.
오늘 이 행사는 고아원 아이들을 돕기 위한 자리입니다. 사실 저도 고아원에서 자랐거든요.
연회장이 술렁였습니다. 최명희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그녀는 수진의 얼굴을 자세히 쳐다봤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죠. 저 여자가 자신의 며느리였다는 것을.
저는 알아요. 고아라는 이유로 얼마나 많은 차별을 받는지, 사랑하는 사람의 가족에게조차 인간 취급을 받지 못하는 게 어떤 기분인지요.
수진은 최명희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최명희는 그 시선을 피할 수 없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말합니다. 고아 출신은 집안을 망친다고, 남편을 잡아먹는다고. 하지만 여러분, 그게 사실일까요?
사람의 가치는 출신이 아니라 그 사람 자체로 판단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박수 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최명희는 고개를 숙였어요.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십억 원을 고아원에 기부하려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지원할 것입니다. 저처럼 고아원에서 자란 아이들이 꿈을 잃지 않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요.
연회장이 기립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수진은 우아하게 고개 숙여 인사했어요. 행사가 끝난 후 수진은 복도에서 최명희와 마주쳤습니다. 최명희는 멈춰섰습니다. 수진도 걸음을 멈췄어요. 둘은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최명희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죠.
수진아, 정말, 정말 미안하구나.
최명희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수진은 차분하게 대답했어요.
박 여사님, 미안하다는 말은 이제 의미가 없어요. 당신이 저에게 한 일들, 그 상처들은 절대 지워지지 않으니까요.
석 달이 더 흘렀습니다. 한강건설은 강산그룹의 체계적인 관리 아래 다시 정상화되고 있었어요. 직원들은 모두 고용이 유지되었고 오히려 복지가 개선되었습니다. 하지만 박민주는 약속대로 대리로 강등되어 현장에서 일하고 있었죠. 오늘은 강산그룹 이사회가 열리는 날이었습니다. 안건은 한강건설의 완전한 구조조정이었어요. 수진이 회의실에 들어서자 임원들이 모두 일어났습니다.
앉으세요. 오늘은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수진이 자리에 앉으며 말했습니다.
대형 스크린에 한강건설의 재무제표와 조직도가 떴어요. 한강건설은 이제 안정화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하지만 과거 경영진의 방만한 운영으로 인한 부채가 여전히 남아있어요. 특히 전 대표 박민준 씨의 어머니 최명희 씨가 개인적으로 사용한 회사 자금이 상당합니다.
재무이사가 보고했습니다.
스크린에는 최명희가 회사 법인카드로 명품을 구매하고
고급 레스토랑을 이용한 내역이 상세히 나열되어 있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법적 조치가 필요합니다.
횡령죄로 고소할 수 있습니다.
법무팀장이 의견을 냈습니다. 수진은 잠시 생각에 잠겼어요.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법적 조치는 보류하겠습니다. 대신 최명희 씨가 보유한 부동산과 자산으로 변제하도록 하세요. 전액 회수되면 고소는 하지 않겠습니다.
수진의 결정에 임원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것은 최명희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는 것이었죠.
그리고 박민준 씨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인사팀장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수진은 서류를 넘기며 대답했어요.
현장에서 일한 지 석 달이 지났습니다. 그의 근무 태도는 어떤가요?
성실합니다. 불평 없이 주어진 일을 다 해내고 있습니다.
동료들과의 관계도 좋습니다.
그렇다면 대리 직급을 유지하되 정당한 평가를 통해 승진 기회를 주세요. 특혜도 차별도 없이요.
수진의 말에 임원들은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들은 수진이 박민준을 더 가혹하게 대할 거라고 예상했었거든요. 회의가 끝난 후 아버지 강태수가 수진의 방으로 찾아왔습니다. 그는 딸의 어깨를 다독였어요.
수진아, 너무 착한 거 아니냐?
아니에요, 아버지. 복수는 상대를 파괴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당한 만큼 깨닫게 하고 그들이 스스로 변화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박민주는 이제 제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조금은 알게 됐을 거예요.
강태수는 딸을 자랑스럽게 바라봤습니다. 수진은 창밖을 내다보며 말을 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과거에 얽매이고 싶지 않아요. 앞으로 나아가고 싶어요.
일 년이 흘렀습니다. 봄날의 따스한 햇살이 강산그룹 본사 건물을 비추고 있었어요. 수진은 이제 강산그룹의 전무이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회사 경영뿐 아니라 사회공헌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존경받는 경영인으로 자리매김했죠. 오늘은 희망장학재단 첫 번째 장학금 수여식이 열리는 날이었습니다. 수진이 직접 설립한 이 재단은 고아원 출신 청년들에게 대학 등록금과 생활비를 지원하는 곳이었어요. 행사장에는 장학생 삼십 명과 그들의 멘토, 후원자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수진이 단상에 올랐습니다. 그녀는 청중들을 따뜻하게 바라보며 입을 열었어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선 장학생 여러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저도 여러분처럼 고아원에서 자랐어요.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고 무시당하고 차별받았습니다.
수진의 목소리가 조금 떨렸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침착하게 말을 이어갔어요.
하지만 제가 배운 게 있습니다. 우리의 과거가 우리를 정의하지 않는다는 것. 중요한 건 우리가 어떻게 일어서고 어떻게 살아가느냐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강하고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들입니다.
박수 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관중석 뒤편에는 박민준이 조용히 앉아 있었어요. 그는 일 년 동안 현장에서 땀 흘려 일하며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수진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자신이 얼마나 비겁했는지를요. 수여식이 끝난 후 수진은 로비에서 박민준과 마주쳤습니다. 박민준은 망설이다가 수진에게 다가갔어요.
수진아, 아니 전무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박 과장님.
수진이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박민준은 깊게 숨을 들이쉬었어요.
저 정말 미안했어요. 그리고 축하해요. 넌 정말 멋진 사람이 됐어.
박민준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수진은 잠시 그를 바라보다가 작게 미소 지었어요.
저도 감사해요. 당신 덕분에 더 강해질 수 있었으니까요.
그 말을 끝으로 수진은 돌아섰습니다. 박민준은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죠. 건물 밖으로 나온 수진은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파란 하늘에 하얀 구름이 떠 있었어요. 그녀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엄마, 보고 계시죠? 딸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이제 아무도 저를 무시하지 못해요. 그리고 저처럼 아픈 사람들을 도울 수 있어요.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마치 어머니의 대답처럼 따뜻한 바람이었어요. 수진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지만 그녀는 웃고 있었습니다. 그때 아버지 강태수가 차에서 내렸습니다. 그는 딸에게 다가와 어깨를 감싸 안았어요.
수진아, 저녁 먹으러 가자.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 음식 먹으러 가자.
네, 아버지.
둘은 함께 차에 올랐습니다. 차가 출발하며 수진은 창밖을 바라봤어요. 저 멀리 한강건설 건물이 보였습니다. 그곳에서 박민준은 여전히 땀 흘려 일하고 있겠죠. 최명희는 모든 것을 잃고 작은 아파트에서 살고 있을 거예요. 수진은 더 이상 그들에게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복수는 끝났어요. 그녀가 얻은 진짜 승리는 복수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진짜 가족을 찾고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고 같은 아픔을 겪는 이들을 도울 수 있는 힘을 얻은 것. 그것이 진정한 승리였죠. 차는 석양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수진의 새로운 인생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